안녕하세요. 지표로 보는 시장 해설의 권혁태입니다. 22년도 10월 첫째 주 예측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지난주 발표된 지표 중에 핵심 내구재 주문은 소폭 상승했습니다. 음식과 에너지를 포함한 전체 내구재 주문은 좀 줄었습니다. 금리가 워낙에 오르고 이런 것들이 하니까 좀 줄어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두 번째가 레드북 소매 판매 지표인데요. 예상대로 5% 근방까지 수렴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평년 수준이 보통 전년 대비 5% 상승하는 게 평년 수준 가격이거든요. 그러니 금리를 올려서 실물 경제가 정상화되면 저 수준까지는 수렴하는 게 실물 경제가 정상화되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제로금리에서 시작된 유동성 공급이 그걸 바탕으로 만들어진 10%에서 거의 15%가 넘는 소매 판매 상승은 지속되기가 불가능합니다. 5%까지는 내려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침체나 불황이 온다는 얘기겠죠. 소매 판매가 늘지를 않는다는 것은 가계가 소비를 안 한다는 얘기니까요. 다음으로 주택가격 지수입니다. 주택가격 지수가 팬데믹 이후 최초로 하락했습니다. 보시면 2020년 3, 4, 5월 달이죠. 요때를 제외하면 계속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 이제 슬슬 부동산은 좀 잡히기 시작한 게 아닐까. 그런데 그린스펀이 그때 부동산 때문에 금리를 5% 초반까지 올렸을 때도 약 2년간 주택가격 지수는 계속 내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플레도 지금 그때랑 비교하면 아직도 한참 남았다는 얘기가 됩니다. 케이스 실러 대도시 주택가격 지수는 얘도 내렸습니다. 점점 금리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본격적으로 발생합니다. 거의 한 20개월 이상 지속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네, 다음으로 미국 소비자 자신감인데요. 금리를 올리면서 부동산 가격이 내려서인지 하여튼 소비자들 자신감은 소폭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식 가격은 계속 높은데 좀 어쨌거나 다른 상황들이 좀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30년 담보대출 금리는 6.5%를 넘었습니다. 이러면 부동산에는 치명적 수준이죠. 대출을 받아서 집을 구매하는데 6%면 연평균 수익률 6% 이상 어디서 이제 근로소득으로 메꾸든지 해야 하는데 그 정도를 이자 비용으로 지급하게 되면 뭐 가처분 소득이 급감하고 가계 소비는 줄어들 것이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다음으로 도매 재고입니다. 재고가 이렇게 하다가 점점 이를 장기적으로 보면 엄청나게 재고가 지금 쌓여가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로 보여집니다. 누적으로 계속 점점 쌓여지고 있는 거죠. 침체로 연결될 수준은 뭐 다른 쪽 소매 판매나 소비 쪽 지표들을 보면 침체까지 연결될 수준은 아닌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인데 20만 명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번 CPI를 분석하고 나니 이게 노동력 부족은 거의 뭐 확실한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실업률이 내려가기는 엄청 힘들 겁니다. 내년 초에 졸업하는 2023년도 초나 되어야 좀 어느 정도 노동 근로 이런 쪽 사람들이 부족해지는 그런 게 좀 해소가 되지 않을까, 지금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국 GDP인데요. 국내 총생산이 2분기 연속 마이너스로 2020년 팬데믹 때 이후로 딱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2분기 이상 GDP가 마이너스가 되면 기술적으로는 침체 조건입니다. 그런데 실업률이라든가 다른 상황은 여전히 경기 호황 확장 모드에 들어가 있으니까 크게 신경 쓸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업 이익도 소폭 상승했고요. 3분기에 나오는 요즘 이제 10월달 어닝 시즌으로 진입하고 있는데 기업들 이익이 2분기는 생각보다 좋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소비자 물가지수인데요. 인플레이션 판단하는 제일 연준에서 중요하게 보고 있는 지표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물가지수가 최고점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금리를 올려가지고 기업들을 힘들게 만들어서 구조조정을 하든지 해고를 하든지 해서 실업률을 높이려고 지금 연준이 저렇게 금리를 올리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강제적으로 냉각이 가능한지는, 금리를 어디까지 올려야지 이게 기업들이 힘들어서 사람들을 해고하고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을지 조금 의심스럽습니다. 이 역시도 음식과 에너지 가격을 포함한 물가지수는 또 상승했습니다. 물론 뭐 전월비로 그렇게 크게 상승은 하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보고 있지만, 뭐 보나마나 임금이 올라가면 또 이게 판매 가격에 영향을 미치고 또 그러면 물가가 올라가고 그러면 또 임금이 올라가는 이런 악순환이 발생하고 있는 거죠, 지금 시장이. 그리고 에너지 가격이 급락했음에도 불구하고 PCE 소비자 물가지수가 올라간 것은 지금 뭐 다른 쪽이 내렸는데 이쪽이 올라간 거니까 의식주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지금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개인 수입은 계속 증가 중입니다. 임금이 오르는데 개인 수입이 줄 수는 없죠. 또 따라서 수입이 늘어나니까 지출도 늘어나는 게 당연한데, 지금 보시면 아주 그만큼 이제 물가가 올라가니까 수입도 올라가고 지출도 올라가고 물가도 올라가고 그래서 인플레이션이죠. 아무튼 장기적으로 보면 개인 지출도 조금씩 20년도와 21년도에 상당히 많이 변동폭이 이제 전월비로 컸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큰 의미에서 보면 지출은 다시 예년 수준으로 변동폭이 이것도 역시 하락 수렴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입은 계속 올라가는데 지출이 이렇게 전월비로 줄어든다는 얘기는 그만큼 이제 인플레이션으로 지갑 사정이 팍팍해지는 거죠. 부동산부터 해가지고 월세도 그렇고. 네, 그리고 지난주에 나온 지표는 이 정도로 다 봤고요. 미국의 2년물 채권 선물이 재미있는 변곡점 부근에 도달한 것 같아 또 한번 올려드립니다. 채권 선물 보시면 9월 26일 날 4.36을 찍었습니다. 4.36은 연준이 얘기하는 올해 4.4, 4.1에서 4.4, 뭐 볼 필요 없고요.
거의 연준이 제시한 고점입니다. 다음 연준 회의가 11월 중순에나 있으니까 그때까지는 이제 금리가 올라가서 시장이 요동치는 그런 상황은 좀 오지 힘들 것으로 봅니다. 그런데 이제 재밌는 거는 26일 날 렌트비가 이제 해외 언론의 월스트리트도 그렇고 렌트비가 꺾였다는 뉴스가 곳곳에서 이제 나왔습니다. 근데 실제로 인덱스를 찾아보면 8월까지는 아직 9월 데이터는 안 나왔으니까요. 8월 데이터는 상승이 계속 지속되었습니다. 그런 뉴스가 돌면서 2년물 채권금리 선물이 4.36 고점을 찍고 음봉이 나온 거죠. 결국 4.36은 연준이 예상한 금리의 고점에 도달했었고, 다음 연준 회의까지는 물론 금리를 올리겠지만 시장에서 예측을 가지고 채권에 들어가 있는 많은 자금들이 움직이기는 좀 시장 특성상 힘듭니다. 그래서 다음 FOMC까지는 채권금리 상승은 좀 4.36까지 계속 등락을 거듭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여요. 여기에 6월달 연준에서 한 거고요. 그리고 나서는 채권금리가 다들 이때만 해도 CPI가 그렇게 높게 나올 줄 몰랐죠. 9월달에 발표된. 그래서 시장은 반등을 했는데, 시장이 반등을 하고 나서 이때가 이제 9월 CPI가 나온 게 요점입니다. CPI 나오면서 시장이 급락하고 금리는 급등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시장이 이제 11월 중순에 연준의 FOMC 회의가 한 번 더 있고요. 12월쯤에 또 있습니다. 11월 초순이네요. 그 구간 동안 한 달 동안 시장은 여기서 이제 그렇게 물론 좀 하락적으로 보고 있지만 좀 널뛰기 하는 형식이 좀 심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도 보시면 지난번 연준이 금리 고점으로 올렸다고 생각하고 나서 이제 반등이 나왔던 거고, 그러면서 시장이 이제 했던 거죠. 그러면 지금 여기보다는 이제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겠죠. 여기가 금리가 고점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여기는 지금 연준에서 0.75를 뭐 두 번 정도 더 올린다는 얘기죠. 지금 3.25니까 4.4나 4.6을 보면 결국 0.75를 두 번 더 올린다는 얘기 때문에 레벨 다운은 될 것이고요. 레벨 다운이 되고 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저점 형성 구간을 거쳐서 이제 연준이 금리를 유지하고 더 이상 올리지 않는다는 멘트가 나올 때까지 시장은 좀 힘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2년물 채권물에서 좀 변곡점 같은 지표가 성립이 돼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시장 움직임은 이제 급등락이 예측이 됩니다. 레벨 다운되는 쪽으로 움직이면서 완전히 저런 식으로 채권금리를 고점에 도달해서 내리면 시장이 내려가기는 힘듭니다. 원래 지난 금요일도 금리가 내렸다 올라가면서 시장이 상승했다 하락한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뭐 대기업들 나이키 같은 쪽에서 재고가 많이 늘어났다는 그런 식이죠. 근데 EPS 같은 기업들 당기순이익은 크게 변동이 없는데도 주가가 많이 내렸습니다. 결국 이제 시장은 거의 연준의 금리 설정에 따라서 계속 움직이게 될 것 같고요. 일단 무엇보다 좀 그나마 다행인 것은 2년물 금리 선물이 연준의 예상 고점에 도달해서 이미 고점을 찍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최고금리를 4.4에서 4.9로 보고 있습니다. 연준의 통화정책 보고서입니다. 여기 이제 Monetary Policy인데 이걸 보면 다들 여기 4.4로 4.6으로 보고 있죠. 그러면 좀 전 화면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레벨 다운이 이루어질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금리를 이제 0.75를 최소 한 번 이상 해야지 4.4에 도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0.75를 한번 올리고 0.5를 올리면 1.25가 되고요. 3. 지금 25에서 1.25를 올리면 거의 뭐 5%네요. 4, 4.5. 딱 요 밴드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은 레벨 다운은 거의 확실시되고 있고요. 이미 그런데 채권 선물 금리가 이미 저 정도가 있기 때문에 큰 하락은 일어나기 힘들 것이고, 그럼에도 박스 쪽 하단으로 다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시장이 다음 주 움직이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는 PMI도 있고요. 실업률 지표가 발표가 될 텐데 실업률 지표는 뭐 이건 벌써 몇 주째 계속 말씀드리지만 금리나 이런 걸로 대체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기업을 그렇게까지 힘들게 두드려 패면서 실업자를 만든다는 게 미국 내에서 그게 가능한 일인가? 이때까지 뭐 그런 적은 잘 옛날 몇십 년 전 뭐 폴 볼커라는 분이 그렇게 했다고는 하는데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그쪽은. 네, 일단 다음 주 시장은 레벨 다운되면서 급등락이 예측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